아, 이번에는 산을 타는 겁니까? 대문이라고 하니까 내가 찾아가 줘야지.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전기 나라며. 엘리베이터 같은 거 없어요? <laughs> 에스컬레이터라도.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등반하네. 아이고 개미 다 죽는다 이 자식들아. 아, 뭐야 뭔데 이런. 어여여여여 뭐야.
어디
어여여여여여여. 뭐 이렇게 휘적휘적 하는 거 많은데 공기 그렇게 막 거기 엄청나네요. 아, 지금 좀 멋있는데? 아, 피할 수 없네 진짜로? 아주 솔직하신 양반이야. 어? 아, 그냥 죽어 그냥 짜증나게 하지 말고 이씨. 와, 근데 무녀 양반들은 여기를 매번 탔다는 거잖아? 여기 무녀들의 최소 조건은 3대 500 쳐야 되는 겁니까? 생각보다 빡센 삶이군요. 에? 전기물? <laughs> 전기 온천? 전기? 됐다 됐다. 야, 진짜 드디어 왔다 드디어. 왜 이렇게 높이 살아? 어? 너가 라이덴 쇼군보다 더 위에 살아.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저 사람이 야에님인가? 춘야가 말했던 것처럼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다. 그리고 방금 뭔가 우리 쪽을 쳐다본 것 같지 않아?
에이, 기분 탓이겠지. 설마 이 나라 2인자한테 찍혔을 리가 있을 수도 있는데 없을 거야. <laughs>
오지마, 나한테 가까이 오지마. 난 이미 검술을 그만뒀으니 제발 그만 놔줘.
확실히 지금 상태를 보니까 악령 얘기가 나올 만도 하네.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야에님.
사부님은 이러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으셨는데.
그랬던 사람도 이렇게 만들었더라. 심각하긴 한데.
아, 안타깝군. 당신들 사부의 몸엔 어떠한 악령도 없어.
아, 역시나 대무녀님 눈에도 악령 안 보였다.
원인은 아마 신의 눈을 잃은 것과 관련 있겠지. 신의 눈을 빼앗기는 건 염원도 빼앗겼다는 거니까.
하지만 야에님, 염원을 빼앗겼다면 평범한 사람이 돼야 하는 거 아닌가요? 사부님은 왜 미쳐버리신 거죠?
기운이 없다거나 사실 그런 정도로 끝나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세상에 진정한 명경지수가 어디 있겠어? 명예와 이익을 따지지 않는다고 자부하는 자도 후배에게 밀려서 도망쳤고 연로한 검객도 불만을 하는 채 자신이 가르친 제자와 다시 겨뤄보고 싶어 했잖아.
내가 저번에 했던 말이랑 똑같네. 명경지수인데 지위를 왜 따지냐. 와, 이거 진짜 날카롭습니다.
검으로 천하제일의 칭호를 얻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 검을 쥐고 계속해서 타인의 꿈을 베어야만 하니까. 그중엔 그와 아주 절친했던 사람도 있을 거야.
하긴 1인자가 되기 위해서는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 다 짓밟고 올라야 되니까.
그래서 천하제일이라는 염원에 집착해야만 비로소 고통을 뒤로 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지. 그 염원이 사라지자 그는 자신에 대한 회의감과 공포에 몸부림치다 지금 같은 모습으로 변한 거고.
그나저나 이 발언은 좀 위험한 거 아닌가? 사실상 안수령의 부작용을 아예 그냥 까놓고 말한 거잖아. 라이덴과 친하신 2인자분이 이러셔도 되나요?
<laughs> 꼭 못난 내 친구 같군.
그냥 아예 데리고 가버리네. <laughs>
사부님이 계속 그런 고통을 겪고 계셨다니.
죄송해요. 다 내 잘못입니다.
그래서 결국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 거야? 도와주긴 해야 되는데.
아버지, 사부님, 사형, 그만!
오! 안자이!
복수하러 온 거구나. 알아. 그때 그러지 말아야 했어.
너에게 좋은 감정은 없어. 그렇다고 네 사과를 들으러 온 것도 아니야. 오랜 시간이 지나고 난 깨달았어. 애초에 네가 잘못한 게 없다는 것을. 내가 부끄러워서 도망친 거지.
명경지수류의 최강자를 자부했지만 패배해서 도망쳤다는 걸 인정했구만.
너에게 진 대부분의 사람은 널 원망한 적 없을 거야. 오히려 자신의 염원을 너한테 맡기고 네가 더 멀리 가길 바랐겠지.
하지만 어쩌면 언젠가 그들도 나처럼 될 거예요. 차라리 나아가지 말고 계속 그 자리에 머무는 게 낫다고요.
염원을 잃어서 추억을 잃고 정의감을 잃고 그 열정도 있는 건가? 이렇게까지 심각한 문제였다니!
앞으로 제가 사부님처럼 고통스러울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금은 멈추고 싶지 않아요. 언젠가 사람들에게 제가 사부님의 제자이며 명경지수류의 계승자라고 당당하게 말할 거예요.
제자들의 마음이 모여서 스스로 다시 일으켜 세워요! 열정을 살릴 수 있나요?
난 염원을 빼앗기는 일을 경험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지만 너에게 패했을 때 나도 염원이 깨지는 소리를 들었어. 하지만 내가 내 염원을 너에게 맡겼듯이 너도 그들에게 네 염원을 맡기면 돼.
염원을 잃을지언정 다른 사람들 염원을 잇는 건가?
그렇군요. 명경지수류의 종가로서 너희를 걱정시켜 미안하구나. 지금의 난 더 이상 천하제일이 되겠다는 목표가 없어. 하지만 너희의 사부로서 내가 평생 깨달은 것들을 너희에게 전수하겠다.
이제는 그저 혼자 서는 게 아니라 함께 명경지수로 향하는 건가?
빼앗긴 염원을 제자들에게 맡겼으니까 잘 해결된 거겠지?
내가 한 일은 없는 것 같지만 어쨌든 잘 마무리해서 다행이구만.
잠시만요, 여행자. 야인님께서 하실 말씀이 있으시답니다.
역시 내 착각이 아니었군.
아, 이런 젠장.
우리의 만남은 아직 시기상조라고 볼 수 있지만 이 섬엔 아주 적기에 도착했군. 날 실망시키지 않도록 노력해, 꼬마야.
이분은 뭐지? 단순히 이나즈마 2인자가 아니야?
저 야에님이란 사람 너한테 관심이 많나 봐. 정말 예측 불가한 사람이야. 방금 한 말은 무슨 뜻일까?
정체불명, 신비로움만 가득하지만 목소리도 마음에 드는구만. 그리고 성격도 마음에 들고 너 내 동료가 되라. <laughs> 자, 백로공주, 내가 모든 퀘스트를 마치고 드디어 여기로 다시 돌아왔다. 아, 근데 이렇게까지 말을 하면은 안 도와줄 수가 없잖아. <laughs>
아야카, 네 마지막 소원도 이루어졌어.
자, 모든 일 다 마쳤다. 이제 에?
아야카?
뭐야? 아니 왜? 그러니까 아니 이 자식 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 이씨, 깜짝 놀랬잖아. <laughs> 설마 이분이 백로공주? 확실히 이쁘긴 하구만. 아야야야야.
이렇게 뵙는 건 처음이네요. 여러분께서 친구들을 도와주셨다는 이야기 전해들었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역시 그 양반들도 한 정의로움 하나 보구만. 근데 솔직히 한 거 없는데. <laughs>
근데 이번엔 우릴 보러 나와줬네.
여러분은 이미 제 친구이신걸요. 제가 토마와 얘기할 때 병풍 뒤에 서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랍니다.
좋아, 아야카랑 친구할게.
친구 정도는, 인맥 정도는 괜찮지.
<laughs> 감사해요.
백록공주와 친구가 되었다.
그럼 본론으로 돌아가 보죠. 신의 눈을 잃은 이들의 고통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여행자님이라면 분명 느끼신 바가 있으시겠죠?
나의 양심을 찔러서 혁명에 가담시키는 것, 그것이 나의 목적이라면!
여행자님은 제 마음을 이해하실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나요?
아주 잘 찔렀다! 인싸가 빠진 나라! 갈아엎어버려야 돼 그냥!
잘 됐네요. 정말 대단하세요, 아가씨.
여행자님이 모른 채 하지 않으실 거라 했잖아. 내가 사람을 제대로 봤어.
역시 아야카 이 녀석, 모든 것은 다 계획대로였구만. 잠시 후.
그럼 이야기 나누세요. 전 망을 보고 있을게요.
여긴 대체 뭐 하는 데야? 왜 항상 여기에서 모이는 거지?
그게? <laughs> 굳이 막 망까지 박아면서 여기서 얘기를 해야 돼?
이곳은 쇼군께서 야시로 봉행에 하사하신 영지예요. 야시로 봉행의 카미사토 가문만이 이곳을 개발하거나 보수하고 사람들의 출입까지도 관리할 수 있었죠.
그러면은 라이덴 쇼군이 내려준 곳에서 라이덴 쇼군을 무너뜨릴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야? <laughs>
비밀 기지로 쓰기 딱이네.
여기서는 편하게 대화해도 돼요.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제일 궁금한 건 이거지. 우리 편이 몇 명입니까? <laughs>
신의 눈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극히 일부라 백성들은 대부분 이 일에 무관심한 편이에요. 하지만 와타츠미 섬에도 저항군은 있답니다.
신에 대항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요?
신의 눈을 잃었거나 잃어버릴까 두려운 사람들이 와타츠미 섬의 상고노미야님 휘하에 저항군을 조직했어요. 저들이 이끄는 저항군에게 다른 의도가 있을지는 모르지만요.
야, 그렇다면 거기 있는 사람들은 죄다 신의 눈 보유자겠네? 그렇다면 좀 강력하긴 할지도? 그보다 더 산고놈이야? 아니 괜찮아. 그래.
안수령에 어떻게 저항할지 생각해봤어?
그게 사실... 아니요.
왜?
이상 그리고 목표는 확실한데 거기까지 가는 과정이 너무 험난해서 그래서 없나 보구만.
지금까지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곤 안수령의 피해를 줄이는 것뿐이었어요. 신의 눈을 가진 사람을 숨긴다던가 신의 눈을 가짜로 만들어 만일에 대비했죠.
그래도 불길이 막 퍼져가는 거, 거기에 대한 대비책은 해놨네.
그런데 문제가 생겼죠. 저희에게 가짜 신의 눈을 만들어주시던 마사카츠 사부께서 텐료봉행 사람들에게 붙잡히셨어요.
발각된 거구나.
아이고, 다른 봉행한테 들켰네.
저희도 이 방법이 금방 탄로날 거란 건 알고 있었지만 마사카츠 사부를 내버려둘 순 없잖아요.
이 건방진 녀석들, 내가 바로 정의를 실현해야겠구만. 어디 여기 같은데 뭔가 좀 군사가 많다? <laughs>
원소의 힘으로 안수령에 저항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꿈 깨는 게 좋을 거야.
한 번만 봐주세요. 이 신의 눈은 얼마 전에 얻은 거라고요. 절대 사용 안 할게요.
아, 이분이 졸업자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구만. 근데 그거보다 더 심각한데? 지금 안수령에 집행되고 있는 거야?
신의 눈 몰수 현장을 직접 보게 될 줄이야. 그냥 보고 있을 순 없겠지?
여기에 협력자가 있다고 들었고 절대 난리 피면 안 되지만 나는 정의를 실현하겠다.
이봐, 잠깐, 잠깐만. 어? 저기서 누가 우릴 부르는데?
누가 나의 정의 집행을 방해하는 거야?
무슨 일이야? 상황이 급박하다고. 우리가 쉿, 그냥 지켜봐.
그냥 지켜보라고요? 누가 큰 그림인가?
요이미야, 정말 고마워. 네가 가짜 신의 눈을 준 덕분에 무사히 넘겼어.
아, 내 소개를 깜빡했네. 난 요이미야. 나가노하라 폭죽가게의 점장이고 손재주로 먹고 살고 있어. <laughs> 잘 부탁해.
야, 그렇게 대단한 분이셨구나. 근데 그렇게 눈에 띄는 분이 신의 눈을 왜 장착하고 계시는 거죠? 눈에 띄다 어떻게 되려고? <laughs>
사실 저보다는 마사카츠 사부님께 감사하셔야죠. 사부께서 제게 가짜 신의 눈을 남겨두셔서 다행이에요. 마사카츠 사부! 왜 그래? 너희도 마사카츠 사부님을 알아?
혹시 아야카한테 뭐 들은 거 없니? 그 사람 구하러 가는 길인데?
잘됐다. 요 며칠 감옥을 급습할까 말까 생각하고 있었거든. 하지만 혼자 무모하게 일을 저질렀다가 아야카 아가씨한테 폐가 될까봐 망설이고 있었어. <laughs>
야, 이분도 상당히 화끈하시네. 괜히 불의 힘을 갖고 있는 게 아니었구만. <laughs>
드디어 신의 눈을 가진 사람을 가게에 숨겨주는 것 말고도 할 일이 생겼네. 마사카츠 사부는 행요 봉행소에 갇혀있어. 잠입하기 딱 좋은 곳이 있더라고.
드디어 이 사탄만 살고 있는 섬, 둘레로만 가득한 섬을 갈아엎을 수 있겠구만. 흑류봉이 이 자식들 다 갈아엎어버려야 돼 그냥. 근데 막 졸라 센 거 아니겠지? <laughs> 적당히 해줬으면 좋겠어요.